사람이 오면 사람을 이제 접할 수 있는가 없는가 내한테 그 결실이 오는 겁니다. 도량의 문을 열면 내가 이 도량에 온 사람은 내가 다 접하겠다라는 각오로 여는 거예요. 그럼 접하고자 하면서 내가 문을 열은 도량이 있다면 여기 이제 지금 이제 보면 도량이 돼 갖고 있는데 도량이라면 누가 오더라도 반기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안 반길 것 같으면 문 닫아놔야 되죠. 그러면 안 그러면 저 간판에다가 여기는 가려갖고 이게 사람이 오게 함 이라고 써놓든지, 응? 안 그러면 누구든지 와도 됨 해놓는 이런 게 틀린 거죠. 그죠? 문을 그냥 아무 소리 없이 열어놓은 건 누구든지 오라는 겁니다. 오면 아주 고약한 놈도 오고 오압 짭놈도 오고 오만 기 다 올 거거든요. 이걸 전부 다 내가 접할 수 있다라고 지금 열은데에 이게 도량입니다. 아주 고집쟁이도 오고 옛날에 내가 막 수행하러 들어가고 산에 들어가고 죽으러 들어갈 만큼 그때처럼 내가 막 고집이 셌던 그런 사람도 온단 말이죠. 그러면 네가 수행을 바르게 했다면 그 사람을 대할 줄 알아야 되죠. 그 공부를 다 시켜놓은 거예요. 네가 수행을 마쳤다면 도량을 열지니 거기에는 너처럼 어려웠던 아주 그 크게 깊이 고집이 셌던 사람도 올 것이며 불쌍한 사람도 올 것이며 잘났다고 잘난 척하는 사람도 올 것이며 오만 자들이 다 올 것인데 너가 그걸 접하겠느냐. 지금 요걸 묻는 거예요. 그래서 도량을 딱 여니까 이는 사람 저는 사람 오는데 천태만상으로 오는 겁니다. 응? 처음에는 딱 여니까 공부하다가 보니까 물 그을 것도 없고 참 힘들게 공부를 했으니까 뭔가를 사들고 오는 사람이 와요. 쌀도 좀 가져오는 사람, 또 뭐 또 추운 데서 벌벌 떨고 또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뭐 불을 지필 줄 아는 사람, 뭐 하여튼 내한테 필요한 걸 들고 오는 사람들이 와요. 그렇게 오다 요렇게 요렇게 오다가 어떤 데는 이게 아, 저 집도 하나 있어야 돼. 집도 지 주고 싶은 사람이 와요. 그래 집도 생기는 거라. 집도 생기는데 요걸 뭣도 모르고 고맙습니다 하고 받았다가는 니는 여기서 쫓겨나는 일이 생겨요. 함부로 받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응? 주는 거 들썩들썩 받아보면 체해가지고 업히 나가야 되기도 하고, 응? 주는 거 들썩들썩 받아먹는 거 좋아하면 이거는 세상에는 공짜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발복하고 뭐 이렇게 하고 나면 꼭 시비거리가 만들어져가 있어요. 요런 것 때문에 발칵 뒤집어지는 거죠. 그때는 내가 또 이 마음을 또 가름하기가 참 힘들어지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도량을 이렇게 문을 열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나는 상대하겠다. 이러한 때 문을 여는 겁니다. 여기서 문을 열어놓으면 오만 사람이 다 오게 됐어요. 이 사람 내가 감당해야 되고 이런 사람들을 내가 이끌어야 되고 내가 처리해야 되고 요게 도량주가 되는 거예요. 응? 도량주가 되고 그 도량에 이게 수행을 하면서 갖춘 사람이 도량을 여는 거. 근데 그런 것을 우리는 인간들은 찾으러 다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아주 탁한 사람도 맑게 해줄 줄 알아야 되고, 어려운 사람도 어렵지 않게 만들어줄 줄 알아야 되고, 힘든 사람도 힘을 여기다 내려놓고 같이 짊어질 줄도 알아야 되고, 이것이 수행자의 근본이에요. 이렇게 수행을 하면은 내가 깨쳐가지고 뭔가 백해가 열리고 뭐 이래가지고 뭐 어떻게 될 것 같지만, 그거는 신줄이 있으면 너는 이런 신줄이 있고 저런 신줄이 있고 저런 신줄이 있어갖고 이제 요런 것들을 전부 다 우리가 문을 여는 것들이고, 이거는 우리가 줄에 따라서 인연을 만나가지고 그런 거 줄을 열 뿐인데, 우리가 이거 신을 통한다든지 영통을 한다든지 기통을 하고 나면 기통하고부터 이제부터 너는 큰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공부라는 것은 길을 통하고 나면 이제부터 여기서 큰 공부는 너는 해야만 되는 사람이다라는 얘기예요. 신통하고부터 니는 이제부터 공부를 크게 해야 되는, 응? 영통하고부터 다시 공부를 이제부터 진짜 공부길에 드는 요런 것인데, 영통을 하고 나니까 거기서 도량을 열어가지고 사람을 접합니다. 그럼 내가 배운 게 있어요. 영통이 네 거냐? 자연통이지 네 거냐 이 말입니다. 영통, 신통, 기통은 네 게 아니고 자연통이에요. 내 조상과 자연에 이런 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시대가 되면 그 통할 수 있는 그런 한 인연을 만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 그건 통하게 돼 있고, 통하면 그게 신통, 영통을 하고 나면 어떻게 변하느냐 하면 내가 어떤 재주를 갖게 돼요. 이 재주는 내 게 아니고 신계 거고 영계 겁니다.
근데 요런 재주가 내한테 들어오는 거는 우리 조상줄이 들어온다든지, 뭐 신장이 들어온다든지, 뭐 이래가지고 내 육신을 통해서 지금 이런 재주가 생기는 거죠. 이런 재주가 생기면 이 재주는 내 게 아니고 이 재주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이 재주가 없으니까 사람이 내한테 멀어졌던데, 멀어져가지고 없던 사람이 이 재주가 생기니까 이제부터 이 재주를 보고 사람이 와요. 사람들은 이 재주를 쓰려고 오지 니한테 오는 게 아님을 알아야 돼. 이걸 이제 착각을 하는 거죠. 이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은. 내가 어떤 영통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이런 것들이 필요한 사람이 일로 온단 말이죠. 응? 그러니까 육신통을 하면 육신통으로 어떤 사람도 다 오게끔 만들어주는 이 지금 그 기운을 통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한 재주를 갖는 거라고. 뭐 재주를 갖는 것은 사람을 부르는 역할에 이것이 근본이에요. 아픈 사람, 저 사람을 아프게 해놓고 내가 나설 수 있게 해놔놓으면 저 사람 내한테 오는 겁니다. 저 사람이 어렵게 해놔놓고 나는 그 풀어줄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저 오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을 오게 하는데 여기 끝이냐? 저 사람을 어렵게 왜 해놨는가? 그 근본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저 사람을 어렵게 해놨는가? 그 근본을 모르면 그 사람이 어려워져서 여기에 오게끔 했는데 나는 이걸 그냥 풀어줍니다. 그럼 안 어렵게 해놨으면 일로 올 그는 이게 시간낭비도 안 하고 인생을 살 건데 왜 어렵게 해놓고 일로 오게 하냐 이거죠. 몇 년을 힘들고 어렵게 해놨다가 누구 인연을 만나니까 덜렁 풀리뿐다. 무슨 장난이에요 이게? 뭔가 우리가 여기 빈틈이 있을 것 같지 않느냐. 저 사람이 어려울 때는 어려울 이유가 있어서 지금 어려운 것이니 그 이유를 찾아서 저 사람이 앞으로는 그는 모순점이 있고 어려워지게끔 살아나가는 방법을 바르게 잡아서 인생을 바르게 살게 만들어주는 데에 근본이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이 병이 왔다면 네가 병이 왜 올 수밖에 없었는지 이걸 찾게 해서 이걸 같이 도반으로서 나누는 거죠. 나누어 가지고 이까지 온 거는 너가 이게 나사준다 하니까 왔겠지만 나사주는 건 나사줄 수 있는데 이 나사주고 나면 네가 어떻게 살래?
앞으로도 니처럼 고집 세게 그렇게 살래? 그럼 지금 나사줘서도 네가 나가서 살면서 또 아파지잖아. 그럼 내가 지금 나사줄 일이 있는가? 나사줘봐도 나가서 또 조금 있으면 어려워질 건데, 그럼 내가 지금 어려움을 풀어주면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네가 그렇게 어렵다 보니까 네 고집을 꺾고 누구의 말을 듣고 누구를 따르려고 지금 왔을 때가 그래도 니를 고칠 수 있는 상태 아니냐. 응? 근데 그때 이렇게 그런 걸 같이 나누면서 같이 공부를 하고 이렇게 잡아주지를 못하고 그걸 들렁 풀어줘 버리면 저 나가 먼저 다 나섰으니까 또 지 방법대로 살면 네 방법대로 그렇게 살아서 지금 어려워진 건데 다시 안 어려워질 것 같으냐. 너가 지금 아픔이 오는 것은 내 고집대로 행하지 못하고 성이 나고 또 불만을 하고 또 이렇게 뭐 이러한 내 모순들이 나도 모르게 내 세포를 변형시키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3대 7의 법칙이라고 제 자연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30%의 탁한 기운을 가져오고 70%의 맑은 기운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성장을 하면서 우리가 바르게 세상에 우리 본의대로 알면서 성장을 한다면 너는 30% 탁한 기운이 발복을 할 수가 없어요. 70%의 맑은 기운이 항상 이게 운행을 하기 때문에 이게 발복이 안 되는데, 네가 뭔가를 잘못 알고 세상을 살면서 내가 하지 않아야 될 행동을 하고 남들을 불쾌하게 하면서 너는 잘났다 하고 또 고집을 부리고 이런 것들은 바른 게 아닌데 네가 자꾸 행동을 하면서 가면 이것이 하나하나가 기운들이 모여가지고 네 세포를 이제 변형을 시켜서 탁한 이 에너지 기운이 내한테 30% 있던 게 발복을 살살 합니다. 이제. 이게 발복을 하게 되면은 이제 자꾸 그렇게 살면 이게 이제 프로테이지가 바뀌죠. 이제 3대 7에서 맑은 기 7이 있던 게 탁한 거하고 맑은 거하고 반반이 된다든지. 요래도 50% 어려움이 오는데 이때도 인간은 못 느껴요. 우리가 아픔이 오는데도 요때는 못 느낀다 이 말이죠. 그래 여기 또 변경이 더 돼가지고 여기에서도 내가 또 아직까지 이걸 만지지를 못하고 또 이렇게 더 이제 계속 행동을 하면 3대 7이 바뀌어요. 탁한 기운이 70%가 되고 맑은 기운이 30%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 몸으로 딱 느낀다라는 얘기입니다.
아픔도 그렇게 갖고 오는 거예요. 내가 아픔이 들어왔다. 너는 70% 뭔가 잘못된 게 있다. 이렇게 보면 정확합니다. 100% 정확한 거예요. 50%도 내가 느낄 만큼은 안 돼요. 70%가 돼야 아이야 이래 탁 하고 병원에 가야 되는, 누구를 찾아가야 되는 요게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것이 그러면 요걸 바르게 나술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탁한 방법으로 요렇게 살아가 유로 돌아와갖고 내를 지금 쳤다면 요것이 이게 바르게 돌리려면 바른 걸 찾아 바른 행위로 해갖고 이 장로를 밀어내야 됩니다. 그래 이게 쌓여갖고 온 것이 여기서부터 바른 행위를 하면은 이게 물러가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응? 사찰에 가는 이유도, 또 교회에 가는 이유도, 응? 수련을 하러 가는 이유도, 뭔가를 누구를 찾아가는 이유도 우리는 모르니까 가는 거예요. 모르니까. 알면 왜 가? 몰라서 가는 것은 가르침을 받으려고 가는 것이지 부처한테 절하려고 간 게 아니다 말이에요. 처음부터 하느님이 뭐 줄까봐 간 게 아니고 하느님이 어떻게 해준다 하니까 가기는 했는데 우리는 가르침을 받으러 간 거지 하느님한테 빌로 간 거는 아니라는 거죠. 부처한테 빌로 간 적도 없고. 근데 거기에 부처를 이렇게 얻고 있는 그 제자가 요렇게 해라고 하니까 따라하는 거지 그걸 하러 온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자기도 그렇게 한 거밖에 모르니까 그렇게 하도록 자꾸 유도를 해가 가는 거죠. 그러니까 10년, 30년 계속 또 그 사람 따라 하다 보니까 시간은 가쁘는데 아직까지 모르겠거든. 10년 지나고 30년 젊음을 다 보내도 아직까지 모르고 있다면 공부 바르게 못하는 겁니다. 잘못하고 있는 거다 이 말이죠. 시간 낭비를 하고 있다. 응? 이는 아주 그 근본적인 공부들을 우리가 이 기초가 없다 이말 기초가. 내가 보니까 수행을 바르게 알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응? 우리는 전부 다 기운을 크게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전부 다 내 자신의 공부를 해서 내가 빛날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에 이렇게 두었을 때 사회에서 바르게 우리가 살았더라면 수행처를 찾아들고 공부해야 되고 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거죠.
근데 그걸 모르고 내가 잘못 살다가 보니까 어려움이 오고 마음의 어려움도 오고 무슨 아픔도 오고 뭔가 하던 것도 잘 안 되고 내 멋대로 안 되고 이렇게 내 멋대로 안 되는 원인이 뭔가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 그게 공부라고 하고 이것이 지금 이 도를 닦는 사람들의 하고 있는 수행들입니다. 내가 뭐를 갖다가 막 도를 닦으면 뭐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그거는 착각이에요. 그거는 누구든지 있을 수 있게 너는 그 줄이 있기 때문에 있는 건데 그러한 이 재주를 주고 그러한 능력을 주면 이걸 바르게 쓸 수 있는 너는 갖추어 놨느냐를 지금 묻는 거예요.